우리 몸 X파일.
감기가 자꾸 걸려.
명쌤! 그 아이들 건강만 책임지지 말고 나도 좀 봐줘요. 명쌤!
네, 물론 도와드려야죠.
내가 우리 동네 의사를 고소하려고.
네?
내가 우리 동네 의사한테 완전히 속았거든. 지난 가을에 글쎄!
할아버지 이제 감기는 다 나으셨고요. 독감 예방 주사를 좀 맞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뭐 독감 예방 주사?
네, 할아버지처럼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나 아기들 이렇게 몸이 약하신 분들은요, 독감에 걸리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뭐 그거 맞으면 감기 안 걸리나?
아, 그럼요. 그런 거는 미리미리 예방해 두는 게 좋죠.
뭐 그럼 놔주시든지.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김 간호사!
네.
아, 나는 괜찮네. 내가
할아버지 안 돼요. 독감 예방 주사 맞으셔야 된다니까요. 걸리면 진짜 큰일 나요.
할아버지 따끔 한 번만 하면 돼요. 아유, 할아버지.
남자!
주사 놓을게요. 다 됐어요. <laughs>
이제 감기 안 걸리나? <laughs> 내가 꾹 참고 이렇게 아픈 주사를 맞았는데, 그런데 안 걸린다며? 어? 감기 안 걸린다며? 가만 안 두겠어.
자, 한번 보실게요, 할아버지.
감기죠?
아, 예, 감기 맞으신 것 같은데요.
안 걸린다며?
네?
안 걸린다며?
아니,
예방주사 맞으면 네가 감기 안 걸린다며?
아, 할아버지 그거는 감기가 아니라 독감이에요, 독감.
독감이 뭐? 독감이 뭐야? 감기가 심해져서 독한 감기에 걸리면 독감이 걸리는 거 아니야? 네가 예방접종하면 안 걸린다며?
아, 그러니까요, 할아버지, 이 감기랑 독감은 좀 달라요.
감기랑 독감이 뭐가 달라?
에?
감기 걸리면 어떻게 돼? 아프고 열나고 기침하고. 독감 걸리면 어떻게 돼? 아프고 열나고 기침하고. 감기랑 독감이 걸리면 아프고 열나고 기침하고. 나 지금 기침하고 열나고 아프고 어떻게 할 거야? 안 걸린다며?
아니, 그러니까 할아버지, 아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예방접종을 하면 네가 안 걸린다며? 그래갖고 내가 예방접종을 했잖아. 그래갖고 난 안 걸렸어야 되는 거잖아. 근데 내가 지금 아파.
아니, 저기요, 할아버지,
기침을 하고.
감기랑 독감은 확실히 달라요.
어? 이게 어른한테 소리를 지금 한번 해보자는 거야?
할아버지 그게 아니라, 아닙니다, 할아버지.
야! 조용!
아니요, 할아버지, 그게 아니라,
한번 붙어? 그냥 한번 나와! 너 나와! 야, 나와!
아니, 그게 아니라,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 내가 이러니까 화가 나 안 나? 어? 그지? 그지 명쌤? 어?
그런데 할아버지, 감기랑 독감은 달라요.
지금 이 명쌤이 같은 의사라고 막 편드네? 어? 뭐야? 명쌤도 해보겠다는 거야 지금? 어? 해봐, 붙어 그냥 붙어? 어?
아니요, 할아버지, 편드는 게 아니라 진짜 달라요. 감기가 심한 것을 독감으로 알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둘은 정말 다릅니다. 자, 그럼 우리 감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감기 독감 X파일.
감기란? 감기를 일으키는 바이러스는 200종류가 넘는데 호흡기를 통해 감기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가면 염증을 일으켜 열이 나게 하고 기침, 콧물, 코막힘과 근육통 같은 증상이 생겨요.
네, 그렇습니다. 감기는 대개 자연적으로 치료가 됩니다. 짧게는 3일, 그리고 길어도 한 일주일 정도 후면요, 자연적으로 낫죠. 그리고 감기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는 치료제는 없답니다.
내가 명쌤 그렇게 안 봤는데, 어? 거짓말 잘하네. 그럼 병원에서 감기 걸리면 약 주는데 그건 뭐요?
아, 그건 말이죠. 감기를 일으키는 바이러스는 200가지가 넘는데 이 200가지가 넘는 바이러스를 죽일 수 있는 약들은 아직까지 개발이 안 되었어요. 감기에 걸렸을 때 의사 선생님들이 주는 약들은요, 예를 들면 머리가 아플 때는 머리가 아프지 않게 하는 약, 그리고 콧물이 덜 나게 하는 약, 기침 가래를 줄여주는 약, 이런 증상에 대한 치료제들을 처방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요, 독감과 감기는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지 볼까요?
두 번째, 감기 독감 X파일.
독감이란? 전염력이 강한 독감은 인플루엔자 때문에 생기는데요. 인플루엔자가 몸에 들어가면 세포를 감염시킨 다음 빠르게 늘어나면서 자란답니다. 그래서 급격하게 열이 오르거나 머리나 몸이 매우 아픈 증상이 생기고 폐렴 같은 합병증을 일으켜 목숨을 앗아가기도 하는 병이죠.
네, 독감과 감기는 병을 일으키는 바이러스가 서로 다릅니다.
아, 뭐야? 그럼 독감 예방 주사 맞아도 감기 걸리는 거네?
그렇죠. 독감 예방주사를 맞아도 감기에 걸릴 수가 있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가 어떻게 감기에 걸리는지 이유를 한번 알아볼까요?
뭐? 내가 뭐? 아유, 빨리 와. 이렇게 느려 터졌어. 이 할망구가 그냥.
아이고, 말 좀 들어요.
아유, 무슨 말을 들어?
아, 목도리도 좀 하고, 아이고, 아, 외투도 좀 입고, 아이고, 아유, 날씨가 쌀쌀해서 감기 걸린다니까요.
아유, 이거 안 해, 이거. 이것도 안 해, 이것도 안 해. 이 할망구가 날 뭘로 보고. 나는 독감 예방 주사를 맞아갖고 감기가 안 걸려. <laughs> 아니, 나 그냥 나갈 거야. 이거 안 해.
아이고, 아이고, 이거.
<laughs>
에휴, 거봐요. 내가 춥다고 했잖아요.
네, 바로 이거예요. 감기는요, 환절기, 즉 계절이 바뀌는 때 잘 걸린답니다. 자, 그리고 또
아이, 고구마 아니야? 야, 이거 이거 따뜻해라.
아이고, 아이고.
이거 맛있겠는데?
손 닦고 드셔야지.
나 손이 깨끗해.
아, 여기 손톱에 때 있는데요?
아, 깨끗해. <laughs> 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에이, 아이고, 이거. 아유, 아이고, 아이고, 지저분해. 아이고.
네, 저렇게 손을 씻지 않은 채 음식을 먹게 되면요, 손에 묻어있던 바이러스가 우리 몸 안에 들어와서 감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내 손에 감기 바이러스가 있다고?
감기 바이러스는 우리 주변 어느 곳에나 있습니다. 특히 문 손잡이나 휴대폰에 잘 묻어있죠. 그리고 사람이 많이 모인 곳에서 재채기나 기침을 통해서 감기 바이러스가 전달이 됩니다.
아츄!
자, 우리 친구들 손만 제대로 자주 씻어도 감기와 독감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우리 몸 제대로 알고 잘 관리하자.
명쌤의 똑똑 건강상식.
네, 또 감기에 걸렸을 때는 다른 사람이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마스크를 쓰는 게 좋습니다. 마스크가 없을 때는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손으로 가리지 말고요. 바로 팔을 들어서 입에 붙인 다음에 기침이나 재채기를 하면 됩니다.
아, 이렇게 하니까 내 손에 이 바이러스가 안 묻겠구나.
그렇죠.
아이고, 내가 모르는 게 진짜 많았구나. 명쌤, I love you.
우리 몸 X파일.
바람이 쌩쌩.
아, 명쌤, 명쌤! 아까 이상한 일이 있었어, 얘.
아흥, 아흥, 무슨 일인데요?
이 날씨가 오늘 추워가가 이 둥이랑 썰매를 타러 나가기로 했어, 얘. 쓰라카이!
묻었으면 답답하대. 내 먼저 간다.
야! 아, 전마저 고집이죠. 황소 고집이대.
힘 줘라.
최선을 다하고 있대. 얼음이 꽝꽝 언 논에서 썰매를 탔지. 그만 뭐라 했지.
형님아 빨리 가라.
아, 시끄럽다.
동이 안녕?
아, 지은아.
와, 동이 썰매 타네. 좋겠다. 웅이 같은 형아도 있고.
네, 썰매 엄청 잘 끈대.
그래.
봐봐라. 가자.
붕아, 괜찮아?
안 다친다?
아, 형님아.
괜찮나? 신나라 있나? 아이고.
비켜!
그때 서울 형님이 장갑도 안 하고 목도리도 안 하고 모자도 안 쓰고 잠바도 안 입고 스케이트 자랑만 하고 있었어요.
이런 썰매를 타니까 다치지. 나처럼 스케이트를 타라고.
오빠, 어? 오빠 안 추워?
어? 나 전혀 안 추운데? 야, 지은아, 이런 날렵한 스케이트를 탈 때는 옷차림도 조금은 가벼워져야 하지 않을까?
그래도 목도리, 장갑, 모자 뭐 그 정도는 하고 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촌스러운 거 너나 해, 이 촌따가.
엄청 떨고 있는데요.
아닌데, 나 안 떠는데?
에이, 추운 것 같은데.
아니야, 나 안 추워. 이게 떠는 게 아니라 요즘 서울에서 엄청 유행하는 그 털기춤이야.
이게 뭐고?
오빠! 오빠 괜찮아?
나 괜찮아. 전혀 아무렇지도 않아. 볼래? 볼래? <laughs>
형님아, 내 춥다.
아, 그러게 내가 뭐라고 했나? 내가 모자 쓰라고 했나 안 했나?
형님아, 모자랑 상관없다. 저 형님도 안 춥다 하잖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해. 일로 온나?
안 춥다.
허허, 안 춥다 했지만 이 서울 형님은 추운지 입술이 파래졌더라고요. 형님, 진짜 안 춥습니까? 춥긴데.
야, 나 안 추워. 안 추워. 나 진짜 안 추워. 나 지금 막 더워. 야, 땀이 나. 너무 더워. 더워, 더워, 더워.
그러더니 갑자기 화를 내더니 옷을 막 벗고 극하다가 형님!
왜?
옷 입으라 해! 죽어요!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오빠!
형님! 형님! 갑자기 쓰러져가 얼른 집으로 데리고 갔지 뭡니까? 형님, 아유 이게 뭡니까? 안 추운 척 하더니 형님 그러다 얼어 죽어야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여기가 어디지?
에휴, 이 따뜻한 방에 오니까 다행히 서울 형님이 정신을 차리기는 했는데, 아, 죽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 형님 참 별나기는.
아우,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 그러다 진짜로 죽을 수 있어요.
그게 참말입니까?
네, 더운 여름에 우리 몸의 체온이 너무 많이 올라 일사병이나 열사병이 생기는 것처럼 우리 몸의 체온이 떨어지는 경우에도 목숨이 위험해질 수 있는 저체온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우와, 그런 것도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체온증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우리 몸의 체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저체온증 X파일.
체온이란? 체온은 신체 내부의 온도를 말해요. 보통 사람의 정상 체온은 약 37도 정도예요. 그리고 또 심장에서 흐르고 있는 피의 온도를 중심 체온이라고 하는데 중심 체온은 35도 정도예요. 우리 뇌의 시상하부에 있는 체온 조절 중추에서는 중심 체온이 35도가 되도록 조절하고 있는데요. 체온 조절 중추는 더운 여름에는 땀을 흘리게 해 체온이 올라가지 않게 하고 추울 때는 덜덜 떨게 해 근육이 열을 만들어내어 체온이 떨어지지 않도록 해요.
그렇습니다. 우리 몸에는 체온 조절 중추라는 아주 정교한 온도 조절 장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장시간 동안 낮은 온도에 노출이 되게 되면 체온 조절 중추가 제대로 작동을 할 수가 없어서 체온이 너무 낮아지는 상태가 되는데 이 상태를 바로 저체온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저체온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두 번째, 저체온증 X파일.
저체온증이란? 저체온증은 말 그대로 체온이 낮을 때 나타나는 증상을 말해요. 심장에서 흐르고 있는 피의 온도인 중심 체온이 35도 아래로 떨어졌을 때 저체온증이 올 수 있어요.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심하게 떨고 피부에 닭살이 생기고 입술은 청색을 띠어요. 또 자꾸 잠을 자려고 하고 중심을 잘 못 잡고 쓰러지기도 한답니다. 심한 경우에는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되고 특히 중심 체온이 28도 이하로 떨어지면 심장마비와 같은 증상이 나타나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저체온증은 비에 젖거나 물에 빠지거나 장기간 추위에 노출된 경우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체온증이 발생했을 때 주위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한번 알아볼까요?
세 번째, 저체온증 X파일.
저체온증이 왔을 땐? 심하지 않은 저체온증이라고 생각되면 마른 담요를 배와 가슴을 중심으로 덮어 체온을 유지시켜주고 따뜻한 물을 주는 것이 좋아요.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등 심한 경우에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15분 이내에 가까운 병원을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저체온증이 왔을 때는 몸을 따뜻하게 해 체온을 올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바로 병원에 방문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저체온증은 특히 겨울에 잘 발생하기 때문에 체온을 잃지 않도록 좀 답답하더라도 장갑, 목도리, 모자를 꼭 쓰는 것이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번 겨울 잘 보낼 수 있죠? 우리 몸 제대로 알고 잘 관리하자.
우리 몸 사용 설명서. 몸편, 체온.
체온 조절 중추는 더운 여름에는 땀을 흘리게 해 체온이 올라가지 않게 하고 추울 때는 덜덜 떨게 해 근육이 열을 만들어내어 체온이 떨어지지 않도록 해요. 추운 겨울 옷을 얇게 입거나 여름이라도 물에 빠져 젖은 옷을 오래 입어 중심 체온이 35도 아래로 떨어지면 저체온증이 오는데요. 심한 경우에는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운 겨울에는 체온을 잃지 않게 옷을 두텁게 입고 바람과 찬 공기에 피부가 덜 드러나게 장갑과 모자, 목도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